I'm missing you. 김범수의 듣고 싶다. 오늘도 정말 특별한 게스트분이 무려 4분씩이나 이렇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정말 궁금하시죠? 제가 너무나도 아끼는 영원한 비글돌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보내 다를 게 없이 하나도 안 어색해 혼자 있는 게 너 없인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 근데 좀 허전해 난 여전히 거기 있나 봐. Yeah. 후련하게 다 털어내 지난 일에 마음 쓰는 게 답이 이제 보이는가 싶다가도 어느새 날 가두는 감옥이 돼. Yeah. 시간은 앞으로만 가는 걸 어째 그동안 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네. Yeah. 아직도 내 마음속에 너 oh, everybody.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예! 예! BTOB!
아, 반갑습니다.
아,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BTOB가 나와줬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일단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가슴이 웅장하네. 우리 은광이는 사실 뭐 정말 진짜 동생 같은 가요계를 떠나서 그렇게 생각하는 동생인데 마치 동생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온 것 같은 약간 이런 느낌. 예.
저희 연말 파티하러 왔어요.
<laughs>
네.
네, 데리고 왔습니다.
동생 친구들하고 같이 예.
네, 인사시키러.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은광이 이제 혼자서 예, 와가지고 정말 다 털리고 갔잖아요. 솔직히.
아, 그때 네.
기억나요?
힘들었죠?
기억나지? 그때 뭐
그때 뭐 막 저 갑자기 피아노도 치고 막 뭐 색소폰도 불고 <laughs> 별걸 다 하고 갔어요 그때.
색소폰 불고 예, 정말 아, 일단 뭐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좀 부탁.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셋, 넷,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1, 2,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TOB의 멤버 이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BTOB의 리더 범수형의 동생 서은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BTOB의 프니엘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BTOB의 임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하.
자, 그리고 이제 또 BTOB의 우리 창섭이, 이창섭 군과 육성재 군이
영상 편지 있나요? 아, 영상 편지까지 하고.
영상 편지를. 네, 아무튼 이제 두 친구도 지금 개인 활동을 활발하게 또 BTOB를 또 위해서 또 본인들의 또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역시 참 리더다.
창섭이, 성재야, 화이팅.
네, 지금 여기 현재 지금 같이 오지 않은 창섭이하고 그다음에 성재까지도 이렇게 또 챙기는 모습.
네네. 네네네. 네, 아.
야, 역시 리더로서의 자질 있습니까? 어때요? 지금까지 완리?
아, 완벽한 리더입니다. 예, 완리. 100% 중에 100%.
아, 진짜로?
예, 1%의 아쉬움도 없이.
프니엘의 의견 좀 다를 것 같은데.
아, 네, 100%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되게 좋은 리더예요. 네네네.
현식이는 몇 점 주겠어요?
한
100점 만점에?
95점?
아, 높아. 아니, 90점대 일단 진입했다는.
나머지는 1%씩 저희가 채우면 되니까.
와, come on!
다른 멤버들이.
야, 진짜 이건 마치 미리 준비한 멘트처럼 <laughs> 너무 따뜻하다, 이 멘트가 지금.
고맙다.
야, 이러니까 이게 장수돌이 되는 거야.
아.
되게 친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쵸. 이제는 사실 친함을 좀 이렇게 넘어선 다른 감정이랄까?
그냥 가족 같은 느낌?
아, 혈육 같은 느낌?
예, 뭐, 예.
좀 정확히 좀 더 디테일하게 가족 중에 좀 사촌 같은 느낌.
아, 그치. 약간
친형제 느낌보다는 그냥 사촌지간? 근데 사이가 좋은 사촌.
직속까지는 아니고. 예.
되게 친한 사촌.
그렇지.
친척.
아, 이게 제가 이제 또 커피를 좀 사랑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커피를 못 드셔도 일단 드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제가 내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요? 아, 형 커피를 좋아하시는구나.
그 외에도 뭐 다른 또 음료들도 있으니까요.
논커피도 있네.
예, 넌커피도 있지만 제가 직접 내려드릴 거니까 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제가 사실 형님 좀 까다로운데 괜찮으세요?
예, 저 얼마든지. 네.
네, 저는 살짝 좀 까다로워서.
어차피 저는
네.
많이 까다로워요.
드립커피 외에는 못 내립니다. 예.
근데 뭐 이 정도는 제가, 전 늘 이제 카페라떼, 아이스 카페라떼 반샷에 이제 시럽 한 스쿱 추가.
오,
기본 시럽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본 시럽이요?
네네.
바닐라 이런 거. 안 돼요?
아, 네네.
네.
아, 근데 형님이 내려주시는 거 아니었나요?
아, 요거는 제 영역이 아닙니다. 아, 드립커피.
아, 드립 커피만 하실 줄 아시는군요.
예, 드립커피만 지금 하고 있어서.
네.
제일 쉬운 건가요?
근데 그리고 가장 어렵죠.
드립커피가? 아, 그래요?
예, <laughs> 이게 가장 어려운, 예, 가장 간단한 것이 가장 어렵다.
<laughs>
예.
저희가 그럼 드립커피
드립 커피.
오, 역시, 예, 우리 또 현식이가, 예.
또 좋아하니까.
영광스럽게도 이제 선배님이 내려주신 드립커피를, 예.
아, 전 현미 녹차로 갈게요.
녹차.
그러면은 일단은 음료 나오는 동안에 네 분이서 홍보하고 계세요.
네네.
제가 이거, 네, 이거, 네, 신곡 홍보하고 계세요.
그렇군요. 네.
제가 이렇게 가서
아, 직접 내려주시니까.
네네.
드립커피만 제가 좀 내려올 테니까 얘기하고 계세요.
아, 네네. 좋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11월 25일에 임현식 작사, 작곡 Be Alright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다 괜찮아질 거야.
네. 그렇죠.
네.
이제 연말이라 뭐 다들 뭐 걱정도 많으실 거고 뭐 한 해를 보내시면서 뭐 후회되는 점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다 괜찮을 거다. 계속 긍정적인 네, 바이브를 전달하는 그런 네, 곡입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 프로젝트가 콘서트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올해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불씨부터 시작해서 Be Alright 이렇게 음원을 발표하면서 12월 27일부터 29일까지 잠실 어디죠?
아, 그렇죠. 잠실 학생체육관.
그렇죠.
모르니까 넘긴 것 같은데요?
몰랐죠.
<laughs>
나는 진짜 콘서트 그 잠실 홀이 너무 많아요.
네, 그쵸.
연말에 또 시원하게 또 노실 분, 따뜻하게 함께 하실 분은 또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따뜻하게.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우리 범수 형 축하드립니다. 롯데시네마에서
네.
또 그 영화관에서 나오는 그 사운드와 그 감동이 또 다르거든요. 여러분들 또 우리 갓범수 아니겠습니까?
자, 드립 커피가 왔습니다.
오.
아, 오늘 시간이 조금 더 제가 빨리 좀 서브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밸런스.
컵이 약간
오, 감사합니다. 오, 향 너무 좋은데요?
향 좋죠?
네.
범수님 가신 동안 얘기할 거 다 끝났어요.
네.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이거 테이크아웃으로 바꿔주세요. <laughs>
야, 아, 좋다, 좋다.
네. 노래 부르고 마무리하면 되나요?
예. 뭐, 각자 하고 싶은 건 다 했잖아요. 저는 커피 내렸고, 홍보했고, 예.
네, 형 심지어 형님 그 롯데시네마 콘서트 얘기까지 했습니다.
아, 그 얘기까지 했어요? 아, 내 홍보까지 해줬어?
네. 네.
아, 너무 고맙네요. 예. 각자 개인 근황이 좀 궁금해, 나는, 사실.
혹시 그 12월 13일 날 유튜브 뜨면 그때 혹시 <laughs> 찾아보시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개인의 공식적인 근황보다
저희 그냥 궁금하시면.
오, B공!
아,
아주 사적인 근황.
이거 좋다.
너무 좋아요.
아주 사적인 근황.
그런 건 얘기 안 했습니다.
오피셜 말고.
지금 이 멤버들이 가수로서의 지내는 그런 어떤 그 근황 말고,
야,
저는 뭐 일단 사실 오늘 제가 선배님의 채널을 많이 봤었는데 저는 그 허석 선생님이랑 태경 선생님이랑 같이 나오는 자리인 줄 알았어요. 네.
아, 허석이랑 오늘 불렀어야 되는데 태경이 삼촌.
네네. 그래서 아예 같이 인사를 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 네. 아, 그러니까 왜냐면 그래서 음악 공부를 하면서
오, 그 이유는? 오, 역시 현식이는 이 프로듀서다 보니까 이 지금 BTOB의 어떻게 보면 주요 곡들 우리 현식이가 많이
완전 또 음악인이라. 네. 아, 그쵸, 그쵸.
전부 거의 뭐 인기곡은 힌트곡은
사실 뭐, 그리워하다 뭐.
그러니까 저에게 약간 윤일상 형 같은 그런 <laughs> 존재잖아. 약간
아,
BTOB의
BTOB에게
영광입니다. 네.
윤일상.
BTOB의 윤일상이야, 사실.
<laughs> 네, 아, 저도 취미가 다이버거든요. 스쿠버 다이빙인데.
안 그래도 내가 오늘 사실은 다 보내더라도 내가 현식이랑 얘기를 좀 할 게 있었어.
아, 형 하시는구나.
아니,
그 예전에 그 하셨던 영상들도 봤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MBTI도 지금 잘 맞고, 뭔가 지금 통하는 게 있어.
오.
지금 음악 얘기도 좀 해야 되고, 다이빙 얘기도 좀 해야 되고, 약간.
저희 그럼 먼저 퇴근할까요?
<laughs> 오히려 오늘 현식을 따로 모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오늘.
다이빙 지금 그 라이센스는 어디까지?
레스큐까지 있습니다.
레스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레스큐는 이제 그 아마추어 다이빙에서 누군가를 구할 수 있는.
아, 구조대 역할을 좀.
그러니까 나 한 사람만 생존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상대 버디나 그 일행 다이버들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아, 다 배운.
완전히 몸에 터득해야만 나오는 라이센스예요.
오, 와.
그냥 몇 번 구했다고 이렇게 되는 문제가 아니라 정말 그런 위급 상황에 바로 나올 수 있는 스킬이 이렇게 갖춰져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얼마 전에 팔라우 갔다 그 촬영도 하고
네. 팔라우에서 뮤직비디오랑 다큐멘터리 영화까지 촬영을 했어요.
자연스럽게 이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자.
네네.
그래가지고
아까 얘기하긴 했었는데 12월 4일 개봉합니다. 네. The Young Man and the Deep Sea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를 제작했는데요.
형님도 레스큐.
저는 이제 다이브 마스터입니다. 예, 예, 마스터.
오.
일단 마스터가 들어갔으니까 더 윗단계겠네요.
그러니까 레스큐 바로 윗단계고요. 이제 마스터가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프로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이제 세미 프로로 남을 것이냐를 이제 선택하는, 거기서 저는 이제 프로로 가는 것은 선택하지 않았고 세미 프로에서 이제 제가 좀 더 스킬을 더 이제 딥하게 좀 하는 쪽으로.
우와. 우와, 엄청나셨구나. 그리고 다 잡아오신 거예요? 물고기 이런 거?
예, 요거 제가 <laughs> 예, 어저께 <laughs>
뽑아오신 거예요? 돌이랑 이런 거? 저는 뭐 라이딩도 이제 하고, 뭐 최근에 뭐 마라톤도 하고, 뭐 축구도 좋아하고.
운동을 진짜 좋아해, 은광이는.
예, 맞아요. 좀 익사이팅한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은광이가 내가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그렇게 운동에 이렇게 뭐 관심이 있어 보이는 캐릭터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운동에 빠져서,
오! 맞아요. 아니었어요. 춘천을 이제 100km를 갔었어요, 한번.
네, 그때 그 유튜브 한 편, 예, 가다가 중간에 뭐 약간 뭐 난항이 있었던 걸로 끝나는 약간 그런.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맞아요, 형. 맞습니다. 넘어져서 여러분들 헬멧 진짜 꼭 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넘어지는 순간에 이 헬멧이 다다다다다다다닥 하면서 이제 이렇게.
아, 은광이도 조금 그 나랑 좀 비슷한 게 좀 액티비티한 운동을 좋아하더라고. 나도 막 복싱하다가 갈비뼈 지금 두 번씩이나 나가고 막 이랬는데 노래하기도 불편하고.
아, 진짜요?
근데 이런 걸 또 어느 순간 또 하고 있어요 또.
그치, 갈비뼈 나가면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중독도 어느 정도 좀 된 것 같고,
아. 맞아요. 그 운동에서 나오는 그 막 도파민, 뭐 엔돌핀?
안전하게 잘 저기 해서 하고, 우리 한번 기회가 되면 꼭 트라이애슬론 함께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네. 오, 너무 좋습니다.
선배님 너무 sweet하신 게 되게 궁금하지 않은 내용을 계속 sweet하게 질문 던져주시고 저도 안 본 유튜브 영상 다 봐주시고 예, 너무 sweet하셔가지고.
도전하는 걸로. 아, 예, 예. 아, 이게 아니 난 계속 좀 올라오길 바랬는데 그 다음에 안 올라오더라고.
다음 편.
내년부터 이제 제대로 활성화시키려고 맛보기로 이제 하나씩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
채널 이름이 뭐죠?
서은광입니다.
아,
<laughs> 아, 진짜로 제가 실제로 쓰던 유튜브 시청 아이디예요. 근데 그거를 진짜 몇 년 전에, 한 7년, 8년 전에 그냥 영상을 한 20초 이렇게 막 찍어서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채널이 아직 막 있길래 어? 유튜브 하고 싶은데 이제 진짜 해야겠다 해서 이 채널 그냥 그대로 가자 해서 아직 프사 없고 그냥 서은광이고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좀 다가가고 싶습니다.
그게 좋아.
그 20초 영상들 아직도 있어요?
아, 있죠, 있죠. 20초 영상, 쇼츠로. 내년부터 좀 활발하게 할 테니까 많은 사랑, 서은광 채널 <laughs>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활발하게 좀 해줘, 좀.
네네. 알겠습니다.
진짜.
저 이거 먹어도 돼요?
좋습니다. 먹어도 돼, 뭐.
이거 좋아하나 보네.
군것질을 좋아해요.
양갱이도 좋아하고, 맞아.
아, 주전부리를 좋아하는구나.
약간 애기 아니면 할아버지 입맛.
약과 좋아, 약과?
사람 이름인 줄 알고 양갱이.
약과 좋아해요.
약과, 나 약과 좋아하는데.
약과 좋아해요.
맞아. 약과 같은 거 이런 거 나도.
형, 통하는 게 많은데요, 우리랑?
그러니까 다음에 기회 되면 둘이 약과 한번
다 내가 볼 때 따로 한 번씩 만나야 돼. 여기는 약간 디저트 쪽이고, 여기 약간 취미 다이빙 쪽, 여기 우리 트라이애슬론, 여기도 하나 만들어야 돼, 지금.
오. 예. 예. 말하다 보면,
운동.
아니, 그러면 진짜,
아, 헬스하면 못.
아, 지금 안 하시는 게 없구나.
그러면 내 하루 일과가 여기 다 있어, 지금, <laughs> 여기.
이렇게 만나면 되겠다.
나의 하루 일과가 지금.
스케줄 짜가지고.
시간이 부족하실 것 같은데요, 이걸 다 하시려면.
아니, 형이 대단하신데요?
진짜 24시간이 모자라, 진짜.
몸이 두 개여야 될 것 같은데?
정말로. 근데 다 마찬가지 아니야?
와.
어때? 워낙 열심히 사는 성실돌들이잖아.
아, 그렇죠. 사실 24시간이 모자르고.
진짜 사람 몸이 두 개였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맞아. 48시간이었으면 좋겠다, 또 막.
와, 헬스에 라이딩에 뭐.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다 하시지?
이게 이제 몸이 항상 피곤한 것을 늘 기본이라고 달고 가면 가능한 것 같아. 그러니까 몸이 항상 피곤한데 이게 정상이야라는 느낌으로 계속 그냥 어딘가 근육통이 있고 어딘가가 뭔가 좀 이렇게 뻐근하고.
<laughs>
근데 그러면 사실 하루만 되게 잘 자도 또 컨디션이 되게 좋아지고
아니 진짜로 이렇게 하시니까 체력이 뒷받침돼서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하시면서도 가능하신 것 같아요.
다 마찬가지 아닐까 싶고. 근데 그 뭐 프니엘은 그러면은 뭐
네, 저 근황은 저는 얼마 전에 허리 다쳐가지고
아.
왜?
저요? 옷 갈아입다가요.
그러니까 허리 다치기 전에 얘기를 드리면
헐.
네, 원래 수술을 했는데요.
<laughs> 옷 갈아입다가?
디스크 때문에 수술을 네, 좀 안 좋았다가 아킬레스 파열이 되면서 그것 때문에 이제 그거는 이제 농구하다가요.
아, 원래 안 좋았구나. 아킬레스 또 왜 갑자기 신발 신다가? 아, <laughs>
농구하다가 아킬레스 파열 되면서 이제 제대로 못 걷고 이거 균형도 안 맞고 하면서 허리가 완전히 이제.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그날 좀 많이 했어요. 그날 골프하고 웨이트하고 이제 복싱하고 볼링하고 다음날 이제 밤에 이제
골프도 하고 복싱? 그건 무리했다.
무리다.
무리.
그거는 정상적인 사람들도 거기가 문제가 생기겠다. 그 정도 되면.
그러니까.
민혁이도 또 예.
드디어 전가요? <laughs> 근황 최초 공개 이런 거 좋잖아요.
근황 얘기 좀 해줘야죠. 최초 공개 좋지.
사실 뭐 별 대단한 최초 공개는 아닌데 제가 7년 반 만에 이사를 했습니다.
이사했죠?
오, 야.
축하드립니다.
그 저희 팬분들의 기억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집이 여기저기 컨텐츠나 뭐 방송에서 나왔었거든요, 많이.
그쵸. 뭐 알몸으로 그 막 프라이팬 요리하고
아, 알몸까지는 아니고 상의 탈의.
아, 상탈로.
상의탈의해서 막.
근데 그 집을 떠나서 이제 새로운 곳에 자리를 잡았는데 만족감이 너무 커서
오.
그래요?
집 밖을 잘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훨씬 좋아요.
그래서 집 밖을 잘 안 나가지만 그래도 나갈 때는 스케줄이 있을 때 아니면 운동하러 갈 때, 웨이트하러 갈 때.
아, 근데 저는 오늘도 샵에서 제가 이제 오늘 뭐 그리워하다를 잠깐 불러야 되니까 드라이 할 때 이렇게 이제 MR 틀어놓고 막 흥얼거렸는데 정말 20, 30대들에게는 이 노래는 마치 제 노래 뭐 보고 싶다나 이런 노래처럼 그냥 정말 온 대중이 다 그냥 너무나 익숙하고 잘 아는 그런 노래. 그냥 같이 따라 부르고 그냥 그냥 너무 너무 유명한 노래. 이렇게 히트곡이고 명곡이고. 아, 이런 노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런 노래를 갖고 있다는 거, 보유하고 있다는 게 굉장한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딱 진짜 옆에서 불러주시는데 진짜 너무 영광이고 감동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말이 안 돼.
아, 아무튼 뭐 이게 뭐 입에 침이 마를 정도로 칭찬해도 모자라고요.
야, 오늘 네, 감사합니다. 아유.
신곡을 일단은 우리가 한번 그러면 조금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듣고 싶단데. 예.
좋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저희가 최근에 11월에 발표한 그리고 콘서트 명이죠.
네.
Be Alright 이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후!
It's gonna be alright. 조금 힘들어도 걱정하지는 마. 너와 함께니까. 애써 꼭 참았던 눈물이 흘러도 It's gonna be alright. 다시 웃을 거야.
눈물 흘려 친구 불러 어떻게 하든 그냥 너의 스트레스 좀 풀어. Everyone's got their own problems right now. 근데 너만 왜 멀쩡한 척하고 숨겨. This too shall pass. 좀만 더 버티면 돼. 그렇다고 힘든 걸 절대 참아서는 안 돼. I got you so you can lean on me. 서로 의지하면 돼 다시 웃을 때까지.
외로워질 때 넌 내게 기대면 돼. Always be ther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Yes, sir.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Be alright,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It's gonna be alright.
Alright.
조금 힘들어도 걱정하지는 마.
Don't worry.
너와 함께니까.
Yeah.
애써 꼭 참아도 눈물이 흘러도 It's gonna be alright.
Yeah.
다시 웃을 거야.
Rap, it's gonna be alright. 누구보다 치열한 너 잠시 멈췄을 뿐이야. 이 또한 지나가. 환하게 웃어봐. 익숙해질 거야. 오래 비웃던 모두에게 떨어주자 시건방. 너 자신을 믿고 멈추지마. Keep going. 실패를 두려워 말고 부딪혀봐라. Luck be gone. 0 plus 0 equal 도전 없이 아무 결실도 없어. Be alright.
가끔 혼자라 느낄 때 함께라는 걸 기억해. Always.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Yes, sir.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Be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It's gonna be alright. 조금 힘들어도 걱정하지는 마. 너와 함께니까. 애써 꼭 참았던 눈물이 흘러도 It's gonna be alright. 다시 웃을 거야.
Let's go.
We gon' be right. 어두운 밤이 와도 We gon' be right.
One more time. 다시는 뜨니까.
한 번 더.
We gon' be right.
여정의 끝에
We're gonna be alright. 우린 웃을 거야.
Hey!
It's gonna be alright.
Gonna be alright.
조금 힘들어도 걱정하지는 마. 너와 함께니까.
Be together.
꼭 참았던 눈물이 흘러도 It's gonna be alright.
Alright.
다시 웃을 거야.
It's gonna be alright.
아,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아, 또 바로 즐겨주셔가지고 같이.
노래가 그냥 한 번 들었는데 멜로디가 다 그냥 내가 외울 수 있을 정도의.
아우.
사실 이건 진짜 곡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의 앞에 이제 지금 다가와 음료들이 갑자기 생겼다고 해서 놀랄 필요는 없어요.
예. <laughs> 그렇죠. 네.
예.
예.
저희가 이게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상을 차렸고요.
아, 네.
아, 요거트 주셨구나.
아, 디저트시군요. 네.
우리 이거 프니엘을 위해서
감사합니다.
올해로 데뷔 몇 년이죠?
13년 차입니다. 곧 이제 13년이 딱 찍습니다. 곧.
근데 연습생까지 하면은 진짜 거의 인생의 반을.
근데 진짜 장수돌이다. 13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사랑받는 그 그룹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이렇게 그냥 손꼽아봐도.
근데 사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무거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제 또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제재 계약을 하면서 원래 있던 회사 다 같이 있다가 이제 회사가 찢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4명이서 BTOB 컴퍼니라는 회사를 같이 하게 됐고, 이제 뭐 창섭이는 이제 다른 회사, 성재도 또 다른 회사. 아, 저는 사실 이게 걱정도 돼요. 이게 안 좋게 비춰질 수도 있잖아요. 사실 지금까지 뭔가 그룹 활동하면서 또 따로 회사를 또 나가고 이런 게, 근데 사실 저희는 그런 마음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우리가 또 한편의 역사를 또 쓰고 싶습니다. 이게 우리의 꿈은 목적은 같으나 지금 방향만 다를 뿐, 네, 서로가 있는 데서 BTOB를 위해서 사실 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서로 이제 좀 응원해 줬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목적지는 같다는 거죠. 네. 저희는 목적지가 같고 이제 다른 길로 이렇게 가서 목적지에서 만나는 거라서.
저는 보여요, 눈에. 완전체로 모이는 날 고척돔을 채우는 그 그림.
아우! 난 그때 꼭 보러 갈게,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눈물 날 것 같다.
예.
어쨌든 우리 BTOB가 지금 뭐 4명이든 5명이든 6명이든 우리가 늘 많은 분들께 BTOB의 음악으로서 사실 힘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 그래서 네, BTOB로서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6명 BTOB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말 공연 때는 그럼 어떻게 해요? 연말 공연 때도
네, 최대한 이제 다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겠지만 요번에는 4명이서 하게 됐고요.
4명이서 하고.
이건 제 꿈이에요. 제 꿈이기도 한데 매년 연말에는 이제 꼭 연말 콘서트를 함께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게 BTOB 어떤 모습이든 계속 하고 싶어서.
그래, 연말에 딱 한 번만이라도 완전체로 한 번씩 딱 뭉쳐주면 지금 G.O.D 같은 그런 그룹들도 사실은 한참 따로 활동하시다가 다시 이렇게 완전체 됐을 때 그 감동이 있거든.
네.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계속 이어나가 줬으면 좋겠다.
네. 네.
저의 개인적인 좀 팬으로서의 바람입니다. 예, 바람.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요거트도 다 드신 것 같고, 예, 저도 이제 커피도 거의 다 마셨고, 예.
아, 네.
아, 오늘 정말 개인적인 얘기 많이 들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부족해서 따로 연락을 할 테니까. 내가 너무 은광이만 만났다, 내가.
<laughs> 그죠?
내가 보니까 지금 다 괜찮아.
근데 괜찮죠, 동생들. 네. 네.
디저트, 뭐 다이빙, 이제 웨이트 지금 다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아,
우리 노래 한 곡 좀 더 라이브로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네. 네, 그렇죠.
아, 어떤 노래인가요?
이번에 저희가 부를 노래는 또 좀 차가워진 이 계절감과 잘 어울리는 노래예요. 10월에 발표한 비커밍 프로젝트 첫 번째 노래 불씨, 네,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예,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라이브로 듣고 인사 우리 하도록 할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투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어느새 차가워진 공기에 눈물은 얼었고 그대가 없는 시린 거리에 멈춰서 있네요. 바람이 아파 사무치게 불어와 텅 빈 가슴에 홀로 남은 이곳에 나 흔들리네요.
슬픔에 젖어도 꺼지지 않아. 여전히 내 불씨는 살아있어요. 짙은 연기로 가득 덮인 채 그대의 숨결을 내게 불어줘요. 그대만이 나를 태울 수 있어요. 다시 타오를 수 있게 뜨겁게 나를 안아줘요. 식어버린 내 가슴에 남은 온기가 재가 되어 날리지 않게 더 머물러줘요 내 품에. 꺼져가는 나를 태워줘 그대.
Yeah. Rekindling the flame is what I wanna do, but I can't do it without you. By myself, I'm just gasoline.
The spark I need to light the fire up again.
그대의 숨결을 내게 불어줘. 그대만이 나를 태울 수 있어요. 타오를 수 있게 오 나 뜨겁게 나를 안아줘요. 식어버린 내 가슴에 남은 온기가 재가 되어 흩날리지 않게 더 머물러줘요 내 품에. 꺼져가는 나를 태워줘.
내 심장을 다 태워버린 너란 불꽃 다 타버리고 남은 건 선명한 흉터. 고장나버린 내 머릿속 너를 가져지.
Start up the fire, don't let it die out. Feed it more fuel for it's too late. 영원히 내 품에 남아.
뜨겁게 나를 안아줘요. 식어버린 내 가슴에 남은 온기가 재가 되어 흩날리지 않게 계속 머물러줘요 내 품에. 꺼져가는 나를 태워줘. 그대 다시 사랑을 피워요.
너무 좋다.